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냥코대전쟁, 어, 이번에 해볼 거는 <clears throat> 좀 미뤄왔는데, 어, 이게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, 이게, 어, 통솔력 회복 때문에, 어, 좀 아끼다가 이번에 하는 겁니다. 이십짜리라서 뭐 쉽겠죠? 뭐. 아유, 폭주. 야, 기본 애들만 나오는데 거의? <laughs> 너무 쉬운데? 음, 이거? 석곡냥돌이? <laughs> 석곡냥돌이하고 젠느하고 두 마리만. <laughs> 달타냥. <laughs> 쟤 왜 나온 거야? 끝났네요. 스치니까 끝나네. 오, 좋아. 통솔력 회복했는데 안 주네. <laughs> 캐릭터를 안 주는데요? 캐릭터 한 번 더. 캐릭터가 나와야 되는데. 쏴라. 짜란 짜란. 쏴라. <laughs> 끝나겠네. 오, 좋아. 태권도 냥코 얻었고요. 파워 가봅시다. 이엑스에 있대요. 어딨니? 여기 있다. 태권도 획득. 일단은 레벨업을 좀 해볼까요? 십까지. 오우, 이십까지 좋아. 태권도 냥코, 냐, <laughs> 냥코? 냥코 에이치지. 에이치지는 뭐야? 헤드기어? 어, 얘네 좋은가? 개체. 아, 딱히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누가 봐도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은데? 음, 어, 수많은 제자들이 존재한다고 하는데, 자, 각성까지 가봅시다. 일단은, 어, 각성까지 얻으면은, 뭐 좀 쓸만하겠지 뭐. <laughs> 너무 평범한데? 각성 태권도 냥, 태권도 냥코 각성? 아, 근데 이것도 그 통솔력 줄 텐데. 스테이지 하나인데 백 퍼센트잖아요. 얘도 통솔력 줄 텐데. 반드시 주니까. 어, 계달에, 계달에 두 개 먹읍시다. <laughs> 계달에 두 개 먹고 저기 갑시다. 뭐 계달에야 뭐 금방 얻죠 뭐. 이건 뭐 석곡만 보-, 뽑아도 될걸요 아마? 이 위에 단계는 왠지 도전하기 싫어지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신기하게 이게 비율이 맞더라고요. 그 뭐냐, 어우, 비율이 맞아. <laughs> 씨앗하고 열매하고 비율이 맞더라고요. 그래서 첫 번째밖에 거의 안 돌았는데 비율이 맞아. <laughs> 석곡냥돌이만 뽑아도 깨네. 어, 끝났네. 와, 데미지 거의 만 사천 정도인가? 음, 끝. 어, 야, 씨, 안 주네. <laughs> 안 주는데? 아, 나 계달의 열매 안 주는데? 태권도 냥코가 근데 얼마 들어가지? 백오십 들어가네요. 자, 어디 보자. 다시 계달의 열매. 백오십 들어가니까 한 번 더, 더 들어가도 되겠네요. 어, 근데 안 나왔어, 계달애가. <laughs> 어, 너무 많은데? 이백, 통솔로 이백이나 썼는데 안 줬어. 가라, 석곡냥돌이. <laughs> 하나로 정리된다. 방향. 석곡냥돌이 하나로 정리해봅시다. 돈 나오면은, 돈 남으면은 바로 달타냥을 뽑아봅시다. 뽑고, 좋아요. <laughs> 달타냥이, 어, 성을 녹여주겠지. 자, 얘도 뽑아볼까? <laughs> 발키리가 있으면은 좀 빠른데.
끝났네 뭐 그냥. <laughs> 구 대 냥코 머신 제가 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? 끝났네. 열매, 아, 씨앗 나왔네. 제 거 보면은 지금 노란 게 열매가 다섯 개고 씨앗이 여섯 개예요. 거의 다 비슷해. 어, 그러고 보니까 <laughs> 열매는 딱 다섯 개씩이네. <laughs> 이런 우연이. <laughs> 야, 어, 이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. 레어 캐릭터 삼십, 어, 됐는데? 좋아. 근데 보상, 잠깐, 나 보상 몇 번 안 받았냐? 어디 보자. 하나, 둘, 세 번 받아야 되네. 어, <laughs> 나 통소를 되게 넘치는구나. <laughs> 아, 근데 경험치가 없어가지고 저 레벨 제한 풀어줘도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일단은 태권도 냥코 가봅시다. 각성, 뭐 쉽겠죠 뭐. <laughs> 중급이니까. 오케이. 중급이니까 쉽겠지. 그래도 일단 대비합시다. 이제 소환해가지고 대비를 합시다. 젠느도 뽑자. 오케이. 그리고 마녀랑 마법소녀를 뽑고. 오케이. 돈 잘 주네. 어, 돈을 잘 주네요. 자, 이제 얘를 뽑고. 아, 달타냥을 뽑았어야 되는데. 오우. <laughs> 쟤 김갑환 아니야? 김갑환? <laughs> 옷이 완전 김갑환인데? 그 디자인이. 근데 끝났다. 자, 또 파동이 있네. 오, 세지 않아. <laughs> 뭐지 이건? 야, 세지 않아, 세지 않아. 야, 너무 약한데 쟤? 각성 맞아? 야, 야, 그냥 죽었어. <laughs> 너무 약해. 각성인데 너무 약해. 야, 한국 캐릭터 저렇게, 어, 그냥 가는 건가요? <laughs> 야, 너무 약한데? 어, 음, 통솔력 회복했고. 야, 씨, 너무 약해. <laughs> 한국 캐릭터. 야, 너무 약한데? 일단 진화가 된다 그러니까 이게 무료 진화 되지 않나 이거? 어, 파업해봅시다. 얘가 이엑스 캐릭터였나? 어디 있지? 여기 있다. 진화. 클래스 체인지 성공. 태권 냥코 에스피. <laughs> 자, 여자들에게 인기 만점. <laughs> 뭐야? 특수능력 뭐냐 얘? 어, 아, 파동할 수 있네. 꽤 괜찮은 것 같은데? 한번 써볼까요 얘? 파동 냥코. 편성해서 한번 써봅시다. 이엑스.
어디 갔어? 파동냥코 어디 갔지? 여기 있다, 있다. 자, 이 마녀 대신에 넣읍시다. 이렇게 넣고 챌린지 가봅시다. 챌린지. 어, 아니다. 얘 잠깐만. 어차피, 어, 또 통솔력이 남기 때문에 계달의 열매 얻어봅시다. 아, 잠깐만. 고난도네. 안돼, 안돼. 미안. <laughs> 고난도는 내가 못 깨, 못 깨더라고요, 저번에. 그리고 조금만 돌아도 뭐, 어. 아, 이게 아니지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어. 계달에 갑시다. 이게 쉽더라고요. <laughs> 자, 우리 김갑판. 어, 칠백오십 원이네, 근데? 석공당돌이랑 똑같은데? 가보자. <laughs> 가격이 석공당돌이랑 똑같은데? 얼마나 셀지. 삼 단 진화거든요, 얘는? <laughs> 삼 단 진화인데, 야, 한번 가보자. 야, 파동이 안 나오네. 어. <laughs> 야, 적으로 나올 땐 파동 엄청 잘 나오더니, 아버지니까 파동이 안 나와. 야, 이게 뭐야. 어. <laughs> 역시 적으로 나올 때는 되게 센데, 각성 애들이 우리가 할 때 그렇게 세지가 않네요. 야, 너무 약한데? 석공냥놀이가 더 센데, 이거? 야, 석공냥놀이 가라. 아이, 이거 참. 너무 약하잖아, 이것도. <laughs> 야, 태권당 저거 보내야 되겠다. 너무 약해. 매치도 그렇게 센 거 같지도 않고. 너무 약한데? <laughs> 야, 석공, 석공냥놀이가 너무 센 건가? 아니면 저 태권도 제가 약한 건가? 모르겠다. <laughs> 음. 어쨌든, <laughs> 못 쓰겠다. 어, 파동 하나만 보고 저거 키우기에는 못 쓰겠네요. 야, 저거 정말 안 될 것 같은데? 파동 하나만 보고 하기에는, 야, 안 돼, 안 돼. 어, 열매. 이거 봐. 되게 잘 나온다, 이거 열매가. 열매랑 저게 너무 잘 나와. 열매랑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나와요, 거의. 이거 봐. 어, 씨앗이 약간 더 부족하네, 얘네들이. 열매가 다섯 개, 여섯 개. 근데, 아, 무지개, 무지개 어떻게 였지? 무지개 스테이지 제가 한 몇 번 해봤거든요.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 어. 자, 어쨌든, <laughs> 태권도 냥코는 그렇게 버려졌다고 합니다. <laughs> 야, 태권도 냥코, 야, 그렇게, 이렇게 보내주네. 야, 야, 이거 얻자마자 버려지는데, 이거? 어, 이엑스 어디 갔어요? 얘인가? 어. <laughs> 태권도 냥코, 야, <laughs> 이렇게 버려지네. 야, 야, 이거 너무, <laughs> 야, 너무, 너무 약하다, 야. 아이고. 자, 어쨌든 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으셨다면은 조-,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